어, 베테랑 연출한 류승완입니다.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, 황정민입니다.
저는 베테랑에서 조태호를 연기한 유아인입니다. 반갑습니다.
광역수사대 팀장을 맡았습니다. 예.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최상무 역할을 한 유해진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미스 봉 어, 맡은 장윤주고요.
사실 뭐 저희 멤버들은 아니어가지고 <laughs> 우리 최상무님, 유해진 선배님 너무너무 반갑고요.
여기까지. 예. 아, 두 분이 점점 닮아가는 것 같아요, 느낌이.
<laughs> 유유 커플이라고 하더라고요.
유유 커플, 브로맨스, 예.
예.
아니 뭐 그 익히 뭐 연기 잘한다라는 소문은 익히 많이 듣고 있었었고, 그다음에 작품도 봤었었고, 근데 아, 저 나이 때에 저런 느낌을 가지고 있는 친구가 있나?
네.
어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같은 동료 입장에서 보면 부러울 때가 있어요. 왜냐면 제가 저 그 나이 때 전혀 못했거든요. 아무 생각 없었거든요. <laughs> 근데 이게 대견하죠. 근데 저 친구랑 또 작업을 처음 이제 한다라고 하니 되게 기대되고 흥분했었어요.
음, 어.
뭘 그렇게 흥분까지 하셨겠어요?
아니, 막 집에서 소리.
<laughs> 아, 저는 그랬고요.
예.
<laughs> 정민 선배랑 황정민 선배님과 같이 작품할 생각에 굉장히 설레고 <laughs> 흥분했었고요. <laughs> 어, 같이 하면서도 굉장히 잘 챙겨주시고 또 편하게 할 수 있게 이렇게 판을 잘 깔아주셔서 어, 편하게 연기할 수 있었습니다. 뭐 액션에서 아무래도 조금 부티가 나고요.
아, 부티가, 액션의 부티가요? 예, 예.
<laughs> 예, 전화 뭐, 뭐 전에 뭐 완득이나 깡철이 같은 작품에서 워낙 조금 거칠고 러프하고 조금 막싸움이었다라면 이번에는 물론 생동감은 충분히 있지만 음, 조금 많이 스타일리시했던 것 같아요.
그쵸, 예. 이 넘쳤지만, 음. 그쵸. 돈 주고 배운 싸움 같은, 예, 예.
이전에 비하면. 예, 예, 그렇죠.
아무래도 재벌 역할이기 때문에.
예, 실제로 굉장히 돈을 많이 들여서 싸움을 배우고 <laughs> 예.
예. 아, 예. 그렇군요. 어, 대단합니다.
네. 영화에서 제가 액션도 많이 하지만 욕도 제일 많이 하는 것 같아요, 감독님. 그렇죠?
근데 왜 저를 보고 그러세요? <laughs> 네.
욕, 욕 연기가 많이 힘들었죠?
네, 좀 아니 되게 쉬웠어요.
예. 자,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 키워드.
아, 못된 역할이라고 빨리 얘기하고 싶고요.
아, 정말.
<laughs> 음, 아니요. 사실 조금 제가 뭐, 뭐 바나나라고는 하지만 굉장히 착한 친구들을 많이
그동안.
연기했었거든요.
예.
뭐 근데 이번에 조태호라는 재벌 삼 세 아나무인을 연기하면서 아,
좀 약간 쾌감이나 카타르시스 이런 걸 좀 느끼셨나요?
왔구나. <laughs> 예.
왔구나. 음.
예, 앞으로 깊게 깊, 깊게 한번 파볼 생각입니다.
아, 그렇습니까?
예.
또 저는 류, 류 라인이라고 제가 늘 강조를 했어요.
류 라인, 예.
예, 류 라인이다.
류승완 라인.
어, 그러면 저는 이제 그 동생분 장윤범 씨가 되겠다. 제가 농담으로 항상 그런 얘기를 하면서 어,
아, 류승완 감독님과 다른 감독님의 영화가 들어왔어요. 박찬욱 감독님이라든지 최동훈 감독님 어떻게 하시겠습니까?
어, 네. 감독님, 아시죠? 제 마음.
그래, 괜찮아. <laughs> 네. 뭐 살아야 되니까. 네.
네.
사실 뭐 미래 드라마 미래 촬영 끝에 약간 물려서 베테랑 촬영을 했었는데 뭐 사실 그러면 안 되는데 어떻게 <laughs> 스케줄상 조금 그렇게 돼서 겹치기가 조금 됐었는데 아 이게 뭔가 대비가 되는 부분에서 뭔가 용이했던 부분도 있고 또 그 선재라는 친구 워낙 천사 같고 착한 아이여서 이런 악랄한 놈을 연기하는 데 있어서 그 갭을 조금 이렇게 건너뛰기가 약간 힘들었던 것 같아요.
예. 네. 그쵸.
그래도 그래도 그 차이가 명확하게 딱 드러나기 때문에 조금 더 용이했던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.
스스로도 예.
재밌게.
예.
늘 나오던 대로 나올 것 같습니다.
좋습니다. 예. 오달수 씨가 우리나라 최초 일억 배우시죠. 예.
네, 사실 촬영이 한 일 년 전에 끝나다 보니까 감각이 <laughs> 가물가물한데 또 이렇게 자리에 있으니까 내가 참 영광적, 영광스러운 시간을 보냈었구나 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. 굉장히 유쾌하고 기분 좋은 개인적으로 그런 경험이었고요. 여러분들에게 아주 시원한 영화로 잘 전달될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.
V 네. 팔월 오일.